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오늘은 제2장 클라이언트 측 웹 프로그램의 두 번째 시간으로서 자바스크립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바스크립트라는 것은 우리가 배우고 있는 자바라는 언어하고 전혀 다른 클라이언트 스크립트 언어로서 초기의 이름은 LiveScript였는데 넷스케이프사에서 이 자바스크립트를 인수하면서 이름이 자바스크립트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혼동하지 마시고 우리가 배우고 있는 자바랑 별개의 언어라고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HTML이라는 문서에 포함되어서 웹페이지에 동적인 효과를 주고자 할 때 사용하는 게 자바스크립트고요. 한 예로서 사용자가 입력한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를 하고자 할 때 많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복된 아이디 체크를 하기 위해서 데이터 유무 검사하는 거, 이메일이 정확하게 입력되었는가 체크하는 거, 다음에 아이디하고 패스워드가 입력되지 않은 상태에서 로그인을 누른다거나 그런 간단한 클라이언트 측의 어떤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면 우리는 손쉽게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바스크립트를 작성하시면서 여러분들 필요하시다면 슬래시를 이용해서 주석 표현하실 수 있다는 것도 하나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자바스크립트는 HTML 문서 안에서 표현하고자 할 때요, 스크립트라는 태그를 이용해서 표현하게 됩니다. 스크립트라는 태그는 두 가지 사용용법이 있는데 자바스크립트 프로그램을 직접 개발자가 코딩하고자 할 때 해당하는 HTML 문서 안에 코딩하고자 할 때는요, 단순하게 스크립트, language라는 속성에다가 자바스크립트라는 값을 입력하시고요. 여러분이 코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값은요, 그러한 자바스크립트만 모아놓은 별도의 파일을 따로 만드시는 겁니다. 그러한 파일은요, 일반적으로 .js라는 파일을 확장자를 가지고 작성하게끔 되어 있고요. 이 src라는 속성에 의해서 필요하신 파일을 불러오신 다음에 해당하는 HTML 페이지에서 코딩하지 않더라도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문법도 있습니다. 자, 이 두 번째 방법은요, 본 강좌의 마지막 파트에 가서 check.js라는 파일을 가지고 한번 우리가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 hello.html을 이용해서 간단한 자바스크립트 문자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과 마찬가지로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소스에서 자, id 체크부터 시작을 해서 이러한 HTML을요, 우리가 쓸 수 있는 web context 안에 복사를 해서 타이핑하지 않고 소스 검토를 하신 다음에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JSP라는 workspace가 이클립스에서 디폴트로 사용할 수 있는 폴더로 지정해 놓은 상태죠. ch1_web이라는 context가 있고요. 거기에 web content라는 폴더에다가 이러한 파일을 복사를 하시고요. 카피하시고요. 자, 이클립스 안에서 이클립스 실행하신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해주시게 되면, refresh 하시게 되면 그러한 내용들이 보이실 거예요. 자, 서버가 만약에 작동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요, 우측 버튼 클릭하셔가지고 스타트 해주도록 하시고요. 뭐 저와 마찬가지로 서버가 작동하신 분들은 그냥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서버는 반드시 작동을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에 있는 파일 리스트 중에서요. 첫 번째 hello.html. 자, hello.html이라는 이 예제에서요. 자, 타이틀로서 hello script, 제목 표시줄의 글자가 hello script라는 글자가 갖고 나타나겠네요. body 태그 안쪽에 안녕하세요라는 글자가 보이시죠? 그리고 바로 스크립트라는 태그에 의해서 자바스크립트가 사용될 거라고 선언을 시켰습니다. 본 예제에서는요, 외부에 있는 소스를 불러오지 않고 직접 document.write라는 method를 이용을 해서 hello world라는 글자를 출력을 시켰습니다. 자, 그러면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hello.html 파일을 실행하시게 되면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hello world라는 글자가 보이겠네요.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입력할 주소는요, localhost. 다음에 context 이름을 우리가 hello라고 등록을 시켰죠. hello. 파일 목록 한번 볼까요? 자, 파일 목록 중에서 우리가 실행하고자 하는 파일은요, hello.html 이 파일이 되겠네요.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그리고 hello world라는 글자가 보이시죠? 자, 소스를 보시게 되면요, 자바스크립트에 관련된 소스가 고스란히 남아있네요. 즉, 클라이언트 즉 사용자 측이 이러한 소스를 보시려고 하면 얼마든지 제한 없이 볼 수 있는 게 바로 자바스크립트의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이게 클라이언트 웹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크립트 언어의 가장 일반적인 것으로서 우리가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하는 예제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두 번째 보도록 할까요? 자, 두 번째, 자바스크립트가 실행되는 원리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반적인 HTML하고요, 우리가 작성하고자 하는 자바스크립트 언어하고 혼합을 해서요, 간단하게 문서를 하나 만드시면 되겠네요. 조금 전에 hello.html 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하나 만들어 보셨죠. 자, 이렇게 작성한 HTML 파일은요, 웹브라우저에 의해서 해석이 되고요. 웹브라우저는 스크립트 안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을 해석을 합니다. 웹브라우저의 기능이고요. 해석된 결과값이죠. 해석된 결과물을요, HTML 코드와 또 자바스크립트에 의해서 표현되고자 하는 어떤 내용들, 제어 문장들, 그런 것들을 해석을 해서 적절하게 HTML 안에 이렇게 표현을 시켜주는 겁니다. 마지막에 웹브라우저는 그러한 내용을 클라이언트, 즉 사용자에게 뿌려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간단한 이 스크립트 실행 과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바스크립트를 해석하는 것은 누가 해석한다? 바로 웹브라우저가 해석을 해서 결과를 보여준다는 걸 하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바스크립트는요, 여러분이 작성하고자 하는 많은 함수들, 그리고 사용자 정의 함수도 있고요. 아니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내장 객체들의 함수를 이용을 해서 프로그램 하실 수가 있는데요. 함수를 선언시켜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C에서 function을 선언시켜주는 방법 또는 자바라는 언어에서 method를 선언시켜주는 방법과 비슷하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선언시키는 방법은요, function이라는 키워드 가지고 함수를 만들 준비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함수의 이름을 작성을 합니다. 이름은 여러분들이 편하시게 중복되지 않게 작성하시면 돼요. 다음에 함수를 만들 때 이 함수를 실행하고자 할 때 필요한 매개 변수가 있다면 매개 변수의 리스트를 쭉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물론 없으면 그냥 괄호만 선언시켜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중괄호 안쪽에 이 함수를 호출함과 동시에 실행되고자 하는 내용들을 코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바를 배워보신 분들이라면 이 method와 조금 다른 걸 아실 수가 있죠. 바로 method의 리턴 값이라는 게 없네요. 이 자바스크립트는 그런 리턴 값 없이 바로 사용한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hello underbar function이라는 이 HTML 파일도 한번 우리가 소스를 보고요. 실행해 볼까요? 자, 위쪽에 자바스크립트 중에서 우리가 function을 하나 만드셨네요. 스크립트 태그가 보이시죠? function의 이름을 say hello라고 만들었어요. 매개 변수가 없네요. 자, document.write라는 것은 아까 보셨다시피 이러한 글자를 웹브라우저 안에 출력시켜 주라는 함수가 됩니다. 내장되어 있는 객체예요. document라는 것은 본 문서 자체를 뜻하는 내장 객체이고요. document가 가지고 있는 write라는 함수를 통해서 글자를 웹브라우저에 써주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자, 호출하는 과정을 볼까요? 안녕하세요. 자바스크립트 함수입니다. 그리고 나서 자, 스크립트라는 태그가 두 번 쓰였네요. 한 번 쓰였고 아래쪽에 한 번 쓰였죠. 자, 아래쪽에 써있는 스크립트 태그는요, 어떠한 함수를 선언시켜 준 것이 아니라 바로 네 번째 라인에 선언시켰던 say hello라는 함수를 어떻게 했어요? 호출을 했죠. 함수 호출하는 과정은 일반적인 언어랑 비슷하네요. 호출하시고 세미콜론 포함하시고요. 호출하시면 바로 이 위치에 이 함수를 실행한 결과 값이 출력이 되겠다는 뜻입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합시다. hello underbar function. 그러면 바로 그 위치에 hello tilde 다음에 world라고 표시가 되죠. 이렇게 함수를 만드시는 방법은요, 일반적인 언어에서 만드는 함수와 비슷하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자바스크립트에서 우리가 쓰고 있는 HTML의 각종 태그들을 어떻게 접근하느냐, 바로 객체로서 접근한다는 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러한 객체를요, 뭐라 부르냐? DOM이라 부릅니다. XML을 공부해 보신 분들은요, 이러한 DOM이라는 용어가 낯설지 않으실 텐데요. DOM이라는 것은 document의 객체 모델을 얘기를 합니다. Document Object Model의 약자로서 문서 자체가 가지고 있는 객체들을 모델링화 시킨 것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자, HTML에서 객체라는 것은 뭐가 있을까요? 태그들을 바로 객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객체가 하단에 트리 구조로서 표시를 시켜놨습니다. 자, HTML 문서의 내부 구조에 접근하고자 할 때, 어떤 내용을 변경하고자 할 때 DOM을 이용해서 사용 가능하다는 거하고요.
웹브라우저에서는 HTML 문서, 그림, 폼 태그 등과 같은 객체 속에 각각 필요하신 instance를 생성하시고 관리할 수 있는 작업을 우리가 자바스크립트 통해 가지고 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 기본적으로 windows라는 객체가 있습니다. window라는 객체가 있고요. 뭐 대표적으로 window.open을 사용하시게 되면 새로운 창이 열린다거나 close 하시게 되면 현재 창이 닫힌다거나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객체이기도 하고요. 프레임. 자, document라는 객체는 조금 전에 살펴봤던 객체죠. 문서 자체를 뜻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창이고요. 다음에 얘는 문서가 되겠네요. 자, 또 하나 주의 있게 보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location과 history라는 것이 있습니다. Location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페이지의 이동 작업에 관련된 것들을 하실 수가 있고요. History 역시 우리가 뒤로 돌아가기, back 그러한 작업들을 하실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객체들이 돼요. 자, 그러면 다른 것들은 조금 우리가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요. Document라는 객체만큼 좀 깊게 나와 있죠. Layer, 링크, 이미지, 뭐 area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폼이라는 요 객체만큼요, 앞으로 자주 사용하시게 될 겁니다. 폼 객체 안에 사용할 수 있는 태그들이 저번 시간에 여러 개가 있다 배우셨죠? Input, select, text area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text area라는 객체도 있고요. 텍스트라는 객체, 다음에 파일을 올릴 때 관여하는 file upload, 그리고 hidden, submit, password, reset, checkbox, select, option, 버튼, 그리고 라디오. 이러한 식의 객체, 내장되어 있는 객체라 부르고요. 이러한 객체들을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셔서 HTML 태그에 접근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러한 DOM 객체를 사용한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HTML 컨테이너 예제이고요. 자, HTML 객체 접근하기 위해서 세 번째 라인에 자, 이미지를 하나 표시하고 있네요. 자, 이미지를 세 번째 라인에 표현을 시켰는데, 자, 이미지라는 폴더에 school.jpg라는 파일을 화면에 출력하도록 되어 있네요. 근데 제가 갖고 있는 폴더에는 jpg가 아니라요, gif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지를 변경하도록 해요. 파일명을요. 자, 여러분도 적절한 이미지 이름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이미지가 위치해야 될 곳은요. 자, HTML 파일이 가지고 있는 위치가 어디입니까? Web content 안쪽이죠. 거기에 지금 쓰고 있는 게 html container.html 파일입니다. 그런데 이미지는요, 바로 이 HTML 파일 안쪽에 이미지라는 폴더를 갖고 존재하고 있으면 되겠네요. 자, 네 번째 라인은 폼 태그가 왔습니다. 폼 태그는 뭐 할 때 쓴다고 그랬죠? 저번 주에 그림을 하나 그려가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클라이언트가 입력한 데이터를 서버 측에 전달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것이 폼 태그라고 했었고요. 전달할 때 전달할 곳에 서버 측의 주소를 담당하는 곳이 바로 액션이란 속성을 하기로 했습니다. Servlet이라는 곳에 echo data라는 파일로 전송하겠다라는 뜻이죠. 2장에서는요, 우리가 챕터 2에서는 이 echo data라는 servlet 파일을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 액션을 그냥 놔둔 상태에서 submit 하지 않고 그냥 내용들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파일은 3장에서 만들 겁니다.
전달을 할 때 사용할 method로 POST 방식. 자, POST 방식과 GET 방식 두 가지가 있다 그랬었는데 GET 방식은 문서를 요청하는 방식, POST 방식은 문서를 제출하는 방식이라 얘기를 했습니다. 자, 주소, 이름 이런 글자들 옆에 글자를 쓸 수 있는 텍스트 필드 하나씩 보이시고요. 하단에 자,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한 submit 버튼이 하나 보이시죠? 그리고 그 아래쪽에 이메일이란 글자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 A 태그, 앵커 태그, 그다음에 webmaster랑 이메일이 링크가 걸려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작성되어 있는 파일을 우리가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할까요? 자, 한번 실행해 봅시다. html container.html. 아, 파일명을 제가 잘못했나 보네요. 자, html container.html. 자, 이미지하고 다음에 입력할 수 있는 거하고 몇 가지가 보이시죠? 자, 이미지 경로가 조금 잘못된 모양이나 깨져서 표시가 됐네요. 자, 지금은 자바스크립트가 사용되지 않은 것 같지만요. 어떤 걸 보여주기 위한 것이냐면요. 자, PPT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여러분 작성하신 이 소스가 보이시죠? 소스가 있고요. 이 우측에 실행된 결과가 보입니다. 이러한 이미지를 표현해 주고자 하는 것이었는데요. 자, 지금 웹브라우저에 보이는 정보들 있죠? 이미지라는 정보. 다음에 여기 입력할 수 있는 텍스트 필드, 전송하기 위한 submit 버튼, 취소하기 위한 리셋 버튼, 그리고 링크를 하기 위한 여러 데이터들. 자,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냐면 바로 자바스크립트에서는요, 이러한 데이터에 접근하기 위해서 HTML의 객체로서 접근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이전 페이지로 갑니다. 이전 페이지에서요, 어떤 걸 얘기했었냐면 여러 가지 내장된 객체들을 얘기를 했었죠. 바로 입력 필드라면요, document가 가지고 있는 폼이라는 객체에 텍스트라는 객체를 사용하시면 된다는 얘기고요. 원하신다면 이미지 같은 것들도 여기서 표시하실 수가 있고요. 또 submit 버튼이다. document에 폼에 submit 아니면 리셋 이런 식의 객체를 이용을 해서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HTML 문서의 정보에 접근할 수 있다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이걸 사용하는 쪽은요, 뒤쪽에 가서 우리가 함수를 만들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사용자가 만들어서 쓸 수 있는 함수도 있고요. 이미 내장되어 있는 함수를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몇 가지 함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자가 값을 입력을 하였을 때 해당하는 값을 처리하기 위한 몇 가지 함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서 경고를 나타내주는 alert이라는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이 alert이라는 함수는요, 경고성 메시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자, 웹브라우저를 실행하면서 갑자기 조그만 창에 팝업 창 같은 것이 하나 땅 뜨면서 뭐란 문구가 나오고요. 확인 버튼 하고 나오는 걸 종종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바로 alert 창인데, 자, 이 사용하는 방법은요, 스크립트 문법 안쪽에 alert 하시고 경고 메시지를 출력하시게 되면요, 이게 해석함과 동시에 화면에 앞에와 같은 창이 하나 짠 하고 뜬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예제 한번 실행해 봅시다.
자, 이 예제에서는요, 폼 태그가 있고요. 자, method, 액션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이시죠? 자, 그러면 이 중에 이번에는요, onSubmit이라는 이벤트가 사용이 되었네요. 자, 키워드 안에 어떠한 글자를 입력을 하고요. 전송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전송에 즉 submit이 되게 되면 서버 측에 있는 이 주소로서 데이터가 전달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전달되기 전에 자, submit이라는 동작이 발생하였다. submit이 발생하였을 때 onSubmit이라는 이 이벤트가 실행이 되고요. 자, alert이라는 함수가 여기서 호출이 되었네요. 자, 요약을 하자면요. 전송이란 버튼을 눌렀을 때 alert이라는 창이 뜨고요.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라는 문구가 화면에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 값을 가지고 와서 실제 전송을 해 주겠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예제는 echo data라는 파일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할 것 같습니다. 전송 눌러볼게요. 키워드 입력하시고요. 테스트. 자, 앞에 보이시는 것 같이 alert 창이 하나 떴죠? 느낌표가 있고 이게 경고창이란 말이에요. alert 창이라 부르시면 되고요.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확인 버튼 눌러야지만 다음 작업이 진행이 되겠죠. 눌러볼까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갔는데 404는 뭐라 그랬죠? 서버 측의 페이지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즉 servlet slash echo data란 곳으로 가려고 하죠. 액션 쪽에서 가려고 하는데 그 페이지가 지금 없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이 됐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두 번째 사용하신 함수. 자, alert 창이요. 단순하게 확인하는 버튼만 하나 달고 있는 창이었다면 confirm이란 창은요. 우리가 입력할 수 있는 버튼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확인이란 버튼하고 취소란 버튼하고요. 자, yes 또는 no에 관련돼서 질문을 해서 진행하거나 진행하지 않거나 그런 걸 작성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확인 버튼과 취소 버튼이 나와 있는 것이고요. 확인하시게 되면 true, 취소하시게 되면 false 값을 리턴을 받아가지고 값을 진행을 하시거나 진행하지 않거나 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제 하나 볼까요? confirm.html. 자, 아까랑 비슷한 부분인데요. 이번에 alert을 시키지 않고요. 우리가 confirm을 시키셔가지고 전송할까요? 라는 문구를 띄워놨습니다. alert 창과 다르게 confirm 창은요, yes 또는 확인, 취소라는 버튼 두 가지를 가지고 있고 확인 누르면 진행이 되고요. 취소 누르면 진행이 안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confirm이라는 파일 한번 실행해 봅시다. 비슷한 예제, 똑같은 예제죠? 그런데 전송 버튼 누르게 되면 전송할까요? 라고 물어본단 말이에요. 확인 누르면 전송이 되고요. 자, 아까 똑같은 에러 메시지가 뜨죠? 이번 취소 눌러볼까요? 자, 취소를 클릭하시게 되면 아무런 반응이 없죠. 즉, 더 이상 작업을 진행하지 않고 중단시킨다는 얘기예요. 자, 이것이 confirm과 alert의 차이점이었고요. 마지막으로 프롬프트라는 우리가 함수를 보도록 합시다. 자, 이 프롬프트라는 함수는요, 사용자가 어떠한 값을 입력할 수 있도록 창을 하나 띄워줍니다. 사용자가 직접 입력하시는 창이 떠요. 그리고 그 값을 입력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 해당하는 값이 전송이 되고요. 만약에 취소 값을 누르시게 되면 null 값을 가지고 서버 측에 전달이 되는 함수예요. 프롬프트.
자, 역시 소스 한번 보고, 자, 프롬프트 예제는요, send 예제를 우리가 만들어놨죠. send 예제 봅시다. 자, 이번에 이벤트가요, send라는 함수로 호출을 시켰네요. 자, send라는 함수, 이건 내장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과정에서 실행되는가 한번 봅시다. 사용자가 키워드에다 어떠한 값을 입력을 해요. 전송 버튼 누르게 되면 이벤트 걸어놨죠? onSubmit. 자, send라는 함수를 호출하십시오. 호출할 때 매개 변수로서 this를 전달을 시켰어요. 여기서 말한 this는 뭘까요? 자기 자신이에요. 어떤 걸 얘기를 하냐면 바로 폼을 얘기를 하겠죠. 폼에서 실행되었기 때문에 this는 폼을 얘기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자, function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만약 적절한 함수가 존재하지 않으면요, 여러분들 웹브라우저에서 에러가 발생이 됩니다. 스크립트 오류가 발생하는 거예요. 자, 이제 send라는 함수가 실행이 되었고요. 매개 변수로 뭐가 전달됐어요? 폼이 전달됐죠? 그 폼은 여기서 전달시켰던 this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자, 프롬프트라는 함수, 내장 함수예요. 호출시켰네요. 입력하신 값이 내용이 맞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자, 그리고 그 값을 입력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이 값이 없다란 얘기는 입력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있다란 얘기는 입력했다란 얘기야. 확인 버튼 눌렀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나서 그 값을 하단에 여러분들이 세팅을 하시고 리턴을 true를 해주겠다는 얘기네요. 자, 그럼 한번 이 send.html 파일을 한번 실행해 봅시다. 똑같은 예제네요. 자, 여러분들의 키워드를 입력하지 말고요. 입력해 볼까요? 자, 전송 눌렀어요. 사용자가 입력한 값이 보이시죠? 자, 맞습니까? 확인. 그러면 똑같이 진행이 되는 거고요. 자, 이번 반대로. 자, 전송 눌렀어요. 또 물어보죠? 취소 눌러볼까요? 널 값이 전달된다고 그랬습니다. 전송. 아무런 상황도 발생하지 않네요. 왜냐하면 널 값일 경우에는 return false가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값을 변환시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테스트 대신에 자, 이성희라고 입력했다면 그 값을 이렇게 가지고 서버 측에 변경해서 전달시키는 기능도 가능하고요. 자, 확인하셨나요? 그럼 뒤로 돌아가 볼까요? 조금 전에 테스트했던 것을 제가 변경했었죠? 변경된 데이터가 남아서 서버 측에 전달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세 가지 간단한 함수를 알아봤는데요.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처리하기 위해서 alert, 그 다음에 컨펌, 마지막으로 프롬프트까지 이런 함수를 사용하시게 되면 사용자가 입력한 값들 아니면 어떤 경고성 메시지 같은 것들을 쉽게 여러분이 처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2절 마지막으로서 우리가 데이터를 체크할 수 있는 데이터 유효성을 검사할 수 있는 간단한 함수가 들어가 있는 자바스크립트 함수를 한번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예제는요, 소스가 좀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내용은 간단한데 소스 내용이 좀 기네요. 그래서 소스 파일에 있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요, .js라는 별도로 존재하는 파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HTML 파일에서 script language, 다음에 src, 그리고 파일명을 이용하셔가지고 호출하셔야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여기서 사용되는 내용은요, 자, is null, 다음에 is number, 자, is same, is short, is alphabet, is alpha numeric, is id, is email, is card number, 다음 is ssn 이렇게 함수 11가지가 사용이, 10가지 사용이 되는데요. 이러한 함수를 이용을 해서 사용자가 회원가입을 한다던가 아이디와 로그인을 가지고 회원 로그인을 한다던가 그러한 작업에서 이런 함수를 사용해서 정확한 데이터인가 아닌가 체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쪽 부분은요, 여러분 소스를 보시면서 얘기를 할게요. 자, 우리가 사용할 파일은요, check.js라는 파일이고요. 자, check.js라는 파일 내용을 보시게 되면, 자, 우선 isNumber. 자, 여기는 스크립트나 뭐 설명 같은 거 없죠. 그냥 function만 존재하고요. 자, function만 존재하고 다른 내용들은 없어요. .js, 자바스크립트 전용 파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isNull이라는 것은 이 객체의 이 메시지, 이 객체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가 갖고 있지 않은가, 글자가 있는가 없는가 체크하는 거예요. 글자가 없다면 두 번째 매개 변수에 있는 msg라는 값을 화면에 뿌려주라는 얘기가 되고요. 자, number는 숫자가 맞는가 틀린가 체크하는 방법인데 체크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자바스크립트는요, 특이하게도 데이터의 자료형이라는 게 없어요. var, variable, 즉 var라는 값을 이 키워드를 이용해서 변수를 선언시킬 수가 있는데요. 선언시킨 변수는요, 숫자가 저장이 되면 숫자로 사용할 수 있는 변수고요. 문자가 저장이 되면 문자로 사용할 수 있는 변수가 되는 거예요. 자, 특이하죠? 바로 이 isNumber라는 function을 어떠한 용도로 만들 거냐면요, 입력한 데이터가 0부터 9 사이에 포함되는 숫자인가 아닌가 검사하는 function, 함수가 된다는 뜻이에요. isSame이라는 것은 두 가지 값이 같은지 다른지. 자, 우리가 어떨 때 이용할 수가 있냐면 회원가입을 하고자 할 때 우리가 회원 비밀번호를 입력하죠. 비밀번호 확인 같은 작업을 할 때 같은 번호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다음에 isShort라는 것은 어떤 숫자 값이 길이에서 오버가 됐는지 아닌지 체크하시는 거고요. 자, is alphabet은 알파벳이 맞는가, A부터 Z 사이에 포함되는 알파벳인가, 이제 alphanumeric이라는 것은 알파벳과 숫자를 다 포함하고 있는 글자인가 아닌가, 즉 특수한 문자가 쓰였는가 쓰이지 않았는가 체크하는 거라 보시면 되겠죠. ID 값을 체크를 해서 해당하는 ID가 소문자, 대소문자 체크를 하신 다음에 적절한 문자인가 아닌가 검토하는 method라 보시면 되고요.
자, is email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이메일 입력하실 때 보통 어떻게 됩니까? 골뱅이가 있어야 되죠. 제 이메일 주소는 예를 들어 이성희@msn.com이다. 그러면 골뱅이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com에 해당하는 이 점에 해당하는 글자도 포함되어 있어야 되겠죠. 이러한 글자가 없으면 정확한 이메일로 간주할 수 없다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 체크하기 위한 함수도 있고요. Card number, card number가 자릿수가 16자리로 보통 되어 있는데 그 자릿수가 맞는가 틀린가 검사하는 것들. 다음에 is SSN, 앞으로 SSN이라는 용어가 나온다면요. Social Security Number라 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뭐 주민번호 좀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이러한 주민번호가 맞는가 틀렸는가 간단하게 체크하는 방법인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주민번호 13자리가 있죠. 그 13자리가 각각의 연도, 월, 일, 남녀 성별 코드, 지역 코드 이런 것들 조합을 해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숫자 있죠. 여러분 주민번호의 제일 마지막에 있는 숫자, 그 숫자가 체크 코드인데 체크 코드가 맞는가 틀린가 간단하게 주민번호 인증하는 소스라 보시면 되겠네요. 뭐 요즘에는 이러한 소스 사용하는 것보다 실제 실명제 어떤 인증을 거쳐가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절대적이라 볼 수가 없고요. 한번 자바스크립트에서 여러분이 응용해 보실 수가 있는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자바스크립트를 우리가 종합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예제 파일 하나 실행해 볼까요? 자, 예제 파일은요, id check.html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파일은요, 상단에 보시게 되면 바로 스크립트 태그가 사용이 되었죠. 그 스크립트 태그에서 다른 것들은 없고요. 소스를 불러와요. 조금 전에 살펴봤던 check.js라는 소스를 불러오죠. 불러오고 여러분들이 id하고 암호를 입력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 눌러요. 전송 버튼 누르시게 되면 onSubmit 이벤트에 의해서 체크라는 함수가 호출이 되죠. 자, 그때 호출될 때 매개 변수로서 this, 즉 폼이라는 객체가 전달이 되겠네요. 자, 여기 있네요. function check라는 함수는요. 체크라는 함수 호출을 하면서 단 두 가지만 또 호출을 하네요. is id라는 거하고 is null이라는 함수요. check.js라는 파일에는요, 10가지의 함수가 선언되어 있지만 그 중에서 어떤 거하고요? id하고 다음에 is null하고 두 가지만 체크를 합니다. 암호는 반드시 있어야 되기 때문에 is null을 호출을 시켰고요. Id라는 것은요, 그 id가 적절한지 적절하지 않는지 체크하는 부분인데 어떻게 코딩되어 있는가 다시 한번 볼까요? 뭐 코딩해 놨습니까? 알파벳을 사용하고 있는지, 다음에 숫자를 사용하고 있는지, underbar를 사용하고 있는지, 다시 말해서 underbar, 알파벳, 아니, 숫자, 그리고 알파벳 요 세 가지 타입 외에 다른 숫자를 사용할 수 없도록 하겠다는 함수라 보시면 되겠네요. 그 i 체크를 하고 다음에 패스워드가 null 값인지 아닌지 체크를 하고 이 둘 다 조건에 만족하지 않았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id도 정확하고요. 패스워드의 값도 있을 경우에만 true를 해서 데이터 전송을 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적절하게 alert 메시지를 출력해 주겠다는 함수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d check.html. 자, 내용 보이시죠? 자, 소스를 한번 먼저 볼까요? 소스를 보시게 되면 자, 상단에 check.jsp를 불러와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check.js라는 함수, 이 파일이요, 여러분 컴퓨터에 실행할 수 있는 이 환경에 같이 존재하고 있어야 되는데 볼까요? 자, id check.html이라는 파일하고요, check.js라는 자바스크립트하고 같이 존재하고 있어야지만 본 예제가 정확하게 실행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id를 입력해 볼까요? 자, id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숫자, 문자, underbar를 제외한 다른 글자를 한번 입력해 볼까요? 자, 곱하기 또는 한글로 이성이 이렇게 입력해 봤어요. 전송 버튼 누르게 되면 id가 적절하지 않다라고 뜨네요. 잘못된 문자가 입력되었죠? 자, 두 번째, id는 정확하게 숫자라든가 영문자만 가지고 만들었어요. underbar 가능하다 그랬었죠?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암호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비워놨어요. 그러면 id는 맞았지만 암호가 잘못되었다라고 에러 메시지가 뜨네요. 자, 암호까지 정확하게 입력하신 상태에서 전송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제 echo data라는 페이지 전달이 되겠다 하는 예제입니다. 물론 이 예제는 이 파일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404 에러가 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앞으로 사용자가 아이디를 입력한다거나 아니면 회원가입을 받다거나 그 작업을 하고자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check.js 파일까지 살펴봄으로써 자바스크립트의 간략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스타일 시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